안녕하세요. 마음을 들여다보는 시간 힐링필링의 디제이 유진.
정빈입니다.
정빈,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알고 계시죠?
네, 저희 힐링필링 마지막 회잖아요.
힐링필링 일 화 시작한 지가 엊그제 같은데 이렇게 시간이 흘러서 벌써 마지막 화라니 믿기지가 않습니다.
저도요. 동아인 여러분들도 이게 마지막 방송이라서 아쉬우시죠? 그럴 거라고 믿습니다.
정빈 씨, 마지막 방송이라고 해서 이렇게 축 처진 채로 방송할 수는 없잖아요?
당연하죠, 유진. 마지막 라디오 무사히 잘 마쳐서 유종의 미를 거둡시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라디오를 시작해 볼 텐데요. 힐링필링에서는 우리의 감정을 살펴보면서 나 자신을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신을 알아가는 시간을 더 많이 가질수록 나를 더 사랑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오늘 같이 살펴볼 감정은 감동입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조이의 좋은 사람 있으면 소개시켜줘 듣고 올게요.
좋은 사람 있으면 소개시켜줘.
오늘 살펴볼 감정은 감동인데요. 감동은 깊이 느껴 마음이 움직이는 감정입니다. 사람이 우정이나 모성애 같은 것을 보거나 들으면 드는 감정이라고 해요.
저는 감동이라는 감정을 느낄 때 슬프면서도 기뻤었거든요. 그래서 되게 복잡한 감정이라고 생각했어요.
어, 맞아요. 유진, 감동은 기쁨과 슬픔이 합쳐진 감정이라고 볼 수 있어요. 감동적인 장면을 보면 우선 눈물을 흘리고 기쁨이나 뿌듯함 같은 감정을 느끼게 되죠.
아, 제가 정확히 맞췄네요. 그럼 오늘의 감정에 대한 글귀를 몇 가지 볼까요?
노를 거꾸로 쓰면 전진을 의미하는 온이 된다. 모든 문제에는 반드시 문제를 푸는 열쇠가 있다. 끊임없이 생각하고 찾아내어라. 목사이자 저술자인 노먼 빈센트 필의 명언입니다.
이 말은 처음 듣는 것 같아서 색다른 느낌이네요. 예전에 자살을 거꾸로 쓰면 살자가 된다는 말을 보고 엄청 소름 돋았었거든요.
저도요. 몇 년 전에 그 말이 한창 떠돌아다녀서 저도 들은 기억이 있어요.
자, 두 번째 명언입니다. 당신만이 느끼고 있지 못할 뿐, 당신은 매우 특별한 사람입니다. 대주교 데스몬드 투투의 명언입니다.
와, 요즘에 제가 자존감이 떨어져 있는 상태였는데 이 명언을 들으니까 너무 감동을 받았어요.
동아인 여러분도 정빈 씨처럼 마음이 좀 울적할 때 감동적인 글귀나 명언을 보면 힐링을 할 수 있을 거예요.
맞아요. 다들 꼭 한 번씩 해보기. 그럼 이쯤에서 잠시 쉬어갈까요? 다비치의 우리 둘 듣고 오겠습니다.
문득 위가 너무 어두.
이제 저희 이야기를 해봐야겠죠? 정빈 씨가 감동했던 순간은 언제인가요?
다들 가장 기억에 남는 생일이 있잖아요. 저는 그게 중학교 이 학년 생일이었어요. 평소에 아빠가 표현을 잘 안 하시는 스타일이에요. 좀 묵뚝뚝하고 과묵하신 분이에요.
어, 저희 아빠도 그래요.
네, 맞죠. 그래서 아빠한테 편지를 한 번도 못 받아봤거든요. 또 아빠의 진심을 들은 기억도 별로 없었고요. 그런데 중학교 이 학년 생일날 자고 일어났더니 제 책상 위에 편지가 올려져 있더라고요.
오, 대박인데요?
그래서 언니나 동생이 적었겠지 생각하면서 펼쳤는데 아빠가 쓴 편지더라고요. 편지에는 아빠의 진심이 담긴 말이 쓰여 있어서 한 줄 읽자마자 엉엉 울었던 기억이 납니다.
평소에 표현을 잘 안 하시던 아빠가 편지를 써서 더 감동이었을 것 같아요.
맞아요. 빨리 학교 갈 준비해야 되는데 너무 감동받아서 눈물이 안 멈추더라고요.
음, 그럼 정빈 씨는 평소에 표현을 많이 하는 성격인가요?
음, 저도 애교가 많이 없는 편이라서 표현을 많이 못하는 것 같아요. 나중에 후회하기 전에 부-, 지금부터 부모님에게 표현을 많이 해야겠어요. 동아인 여러분들도 부모님께 마음을 전해주길 바라는 마음에서 이번 노래는 아이유의 마음을 드려요. 듣고 올게요.
나의 마음을 드려요.
아이유의 마음을 드려요 듣고 왔습니다.
이제 유진 씨 얘기를 들어봐야겠죠? 유진 씨가 감동했던 순간은 언제인가요?
다들 고등학교 삼 학년 수험생일 때는 지치기 마련이잖아요. 저도 쉴 틈 없이 달리다가 한 유월쯤에 슬럼프가 제대로 왔었어요. 막 눈물 날 것 같고 무기력해지고 그랬었죠.
어, 어떡해.
그래서 야자 끝나고 독서실에서 공부를 하다가 열두 시가 되면 늘 아빠가 데리러 왔었는데 아빠한테 슬럼프가 온 것 같다고 얘기를 했었어요. 그러고 그 다음 날이 주말이었어요. 오랜만에 늦잠을 자고 일어났는데 집에 아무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밥 먹으려고 부엌 식탁에 갔는데 제가 늘 먹던 한약 밑에 엄마 아빠가 쪽지를 써두고 나간 거예요.
어, 저랑 비슷하네요.
그쵸. 마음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지금도 충분히 잘하고 있다고. 항상 엄마 아빠가 든든히 응원한다며 사랑한다고. 그래서 그때 진짜 감동을 한 오백만 개 정도 먹고 눈물을 흘렸었답니다.
오늘 신기하게도 저희 둘 다 아빠에 관한 이야기네요. 저도 고삼 수험생이었을 때 잘하고 있어도 불안하고 못하면 더 불안해서 엄청 스트레스를 받았던 기억이 나네요.
아무래도 대학 입시라는 길목 앞에 서 있다 보니까 더 심적으로 부담을 가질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럼 그때 유진 씨의 정신적 지주가 바로 부모님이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네요.
아, 그렇죠.
지금까지 부모님의 도움을 많이 받고 있지만 수험생 때는 더 많이 의지했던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도 어찌됐건 유진 씨가 동아대학교에 와서 저를 만났잖아요. 좋죠?
네? 뭐라고요? 어, 잘 안 들리는데요? 피디님, 빨리 노래 틀어주세요. 이적의 걱정 말아요 그대 듣고 올게요.
그대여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저희 이야기만 들어볼 수 있나요? 동아인 여러분의 이야기도 한번 들어봐야 하지 않겠어요?
맞습니다. 그럼 여러분이 살면서 가장 감동했던 순간은 언제인가요? 라는 질문에 대해 답으로 온 사연을 한번 읽어볼게요. 제가 직접 겪은 일은 아니고 집에 가는 길에 우연히 목격한 장면입니다. 그 당시 비가 엄청 많이 내렸어요. 그래서 저도 빨리 집에 가고 싶어서 지름길로 갔답니다. 지름길로 가다 보면 높은 각도의 오르막길이 있어요. 거기서 어떤 할머니가 우산 없이 힘겹게 손수레를 끌고 가시는 거예요. 그러자 할머니 뒤에 걷던 남성분이 할머니에게 우산을 드리고 뒤에서 손수레를 같이 끌어주셨어요. 이 모습을 보고 아직 세상이 살만하구나 하면서 감동을 많이 받았습니다. 할머니를 도와준 남성분을 보고 감동했다는 동아인의 사연이네요.
사실 저는 무거운 손수레를 끌고 가시는 분을 보면 선뜻 다가가서 도와드리기 어려워서 종종 지나치곤 했거든요. 그래서 이 사연을 듣고 많이 반성하게 됐습니다.
맞습니다. 저도 도와드려야 한다고 머릿속으로는 생각하면서 행동으로 실천하기가 참 힘들더라고요. 이제부터 행동으로 실천하는 사람이 돼야겠어요.
저희 둘 다 노력해봅시다. 그럼 이제 에일리의 첫눈처럼 너에게 가겠다 들으면서 서브 코너로 넘어가 볼까요?
내 삶은 따뜻했었다고 단 한 번.
정빈의 이건 어때 시간입니다.
감동이라는 감정은 굳이 크고 비싼 무언가가 필요한 것이 아니잖아요. 예측과 다른 행동 또는 예상했던 것 이상의 결과처럼 상상하지 못한 것으로부터 생기는 우연한 감정인 것 같아요. 아플 때 나의 건강을 걱정해주는 한 통의 메시지라던가 전혀 기대하지 않고 봤던 영화나 책이 감명 깊을 때 등등 우리는 감동을 느낀답니다. 이런 소소한 일상에서 감동을 받기보단 주는 사람이 되는 건 어떨까요? 누군가에게 감동을 주는 것만큼 뿌듯한 일은 없으니까요.
이번엔 필링 앤 무비 시간입니다. 여러분은 친구가 나를 어떤 조건이나 편견 없이 만나는 것에 감동받은 적이 있나요? 오늘은 가슴 한쪽이 따뜻해지고 싶을 때 보면 좋은 영화를 소개해드릴까 해요. 언터처블 일 퍼센트의 우정입니다. 전신마비 환자인 백만장자와 그를 간호하는 무일푼 백수가 좌충우돌하며 특별한 우정을 쌓아간다는 이야기를 그린 영화입니다. 실화를 모티브로 제작된 영화로 특히 영화 마지막에는 실제 주인공들의 모습을 보여주는 장면이 있어요. 그 장면은 관객들에게 두 사람이 어떻게 우정을 계속해서 이어나가는지 보여줌으로써 감동이 배가 되게 만들어줍니다. 진정한 우정 이야기를 보며 감동을 느끼고 싶을 때 이 영화 추천드릴게요. 그럼 카밀라 카베요의 Real Friends 들으면서 마무리해볼게요.
No, I think I'll stay in tonight.
지금까지 감동이라는 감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감동을 마지막으로 힐링필링 라디오가 막을 내리네요.
그러게요. 여러분들이 힐링필링에 많은 사연을 보내주셔서 너무 감동적이었어요.
힐링필링 덕분에 제 감정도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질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맞습니다. 지금까지 동아인 여러분들도 좋은 시간 되길 바라면서 저희는 새로운 감정을 찾으러 떠납니다.
저희 힐링필링을 다시 듣고 싶으시다면 유튜브와 다우미디어센터 홈페이지에서 청취하실 수 있고요. 많이 들어주세요. 지금까지 제작과 송출의 송유진 피디 수고하셨고요. 힐링필링의 디제이 정빈,
유진이었습니다.
안녕!